자, 우리는 총이 짧게 존버를 타야 돼.
어? 맞았는데? 오케이. 이쯤 했으면 됐다.
여기서 이 그 나오는 걸 하고 발소리 들리면 말해. 내가 너의 뒤를 봐줘. 지금 다 이쪽에 있고. 어, 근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 명 남았는데? 저기 있겠다 다.
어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저기 있거든.
가자.
보면 서핑에 있어. 이쪽이 더 빨라.
어,
깼다 그냥.
그러니까 이게 발로란트는 참, 참기 싸움이라고 들었는데 씨발 참, 못 참겠어요.
저쪽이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보거나 돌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오유.
나이스.
아니, 소실장.
보거나
이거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야?
가자 가자. 찌릿할 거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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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너무 느려.
안돼.
찾았다.
뒤에 오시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네 이거. What's going on, man?
왜 또?
헤드라인이 안 잡혀요.
헤드가
중앙이 중앙이 안 잡혀요.
와 진짜 이 쓰레기 새끼. 와 진짜 개 멀어지겠어.
헤드가 안 잡혀요.
레전드네 진짜.
아니 아니 돈 아니, 뭐야 병신 다 했어 이거.
야 이거 클립 따야겠다.
존나게. 그거 알고 있어? 서툰 사람이랑 뽀뽀하면 어떤 느낌인 줄 알아?
어떤데?
아, 족같네.
잡았어, 잡았어.
아, 안녕하세요.
꼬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야, 개고수인데? 야, 개고수인데? 진짜 구라 안 치고?
어디냐? Heaven?
Heaven, heaven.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잡았어.
쟤 아직 있어.
스파이크를 설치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가라. 폭파보.
어, 으.
요동복 간다.
Let's go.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보시 잡았어.
어, 잡았다.
어, 맞췄는데?
좋아, 가자.
좋은데.
나이스. 잘했다.
오.
펀치가 근데 맛있는데?
맛있는데? 갑자기 위로 확 돌아간대. 이거 뭐예요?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궁극기가 준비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좋은데.
와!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스파이크 해체 완료.
어, 맛있는 어 치킨이 없네.
치킨.
적 오멘을 추적하긴 어렵지만
아,
<laughs>
불가능한 건 아니야.
치킨 없으면 좀 아쉽긴 해.
할 수 있어.
리얼 나 지금 맥주 그냥 맥주만 마시고 있어.
어.
아, 속 베린다.
허니콤보 먹고 싶다.
아,
허니콤보에 저 레드콤보 같이 해주신 거.
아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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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그녀가 그녀가 레드콤보를 참 좋아했어요.
시시시시 조용히.
아, 아이씨.
내가 많이 사줬거든.
해.
에?
나도 사줘, 나도 사줘.
아 미안해, 나 좋아하는 여자 아니면 안 사준다. 씨발. 오 년 동안 치킨 사준 사람 한 명밖에 없네.
어떻게 하냐.
<laughs> 난 어때 이러는데 지수가?
아, 예, 예.
좋은데.
아, 아, 이따, 이따, 이따. 우리 힐 없냐?
힐 없긴 하.
아, 존나 아픔.
어?
어 뭐야 또 저기로 가? 나이스. 뭐해?
여기, 여기 총, 여기 문 열린 소리 들렸는데?
여보세요?
이 연막이야? 우리 헤븐엔 연막 왜 했어?
올것
그러니까. 이거 이러면 우리가 못 보잖아.
지수씨 연막 알려줄게. 이렇게 이렇게 치면 돼.
와 까비. <laughs> 야 오백팔십오. 오케이.
괜찮은데.
챔버가 자꾸 넘어오네.
사보타주 한번 해줘.
앞쪽 정찰 중. 찾았다.
왜 없지?
뭐 뭐냐?
야, 나
뭐야?
온다 온다.
뭐예요?
이거 잡아줘. 잠시만 보이지 않아.
뭐야? 저기 있는데? 가는 중.
한 명 남았습니다.
가는 중. <laughs> 뭐야?
나 방금 죽을 뻔한 거 알아?
녀석들 아주 죽고 싶어서 앞쪽을 정찰한다.
안
라인업 어떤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친구 자꾸 엇가당하네. 근데 애초에 이렇게
어.
야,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알았어요.
날아볼까?
어, 오멘 언니!
아, 씨발. 아, 진짜 봤는데.
적을 표시했다.
좋아한다.
헤이!
헤이!
스파이크가
아, 찍혔어요.
이 층에 있었어요.
어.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한 명 남았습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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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시야 확보 중. 적을 발견.
계단 옆에. 나 오. 와.
에이 알바.
너의 오퍼야, 너의 오퍼야, 너의 오퍼야.
그럼.
너의 공이 아주 커.
와, 채은.
너 먹어라.
좋은데.
아, 네.
좋은데.
좋은데. 아니 근데 콜 미쳤어. 아니 이거거든.
짤로이.
아니 근데 방, 아 나 이거 찍어야겠다. 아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됐다 이거. 끝났다. 와, 와 이걸 막는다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저거 내 건데.
와, 잘 쏜다, 챔버 진짜.
아, 나 한명.
아 나이스.
언니 오른쪽.
일 층에 일 층에 둘.
나이스.
일 층에 둘. 아, 돌려도 돼. 너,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절대 멈추지 마.
어, 아, 설치.
혼자 살아남아도 끝까지 싸우라고.
뭔줄 알았어.
연막 다수 투하.
나이스.
움직이자.
그럼 어디임?
재장전 중.
몰라요. 내 B 한 명 가야 돼. 뭐 미드가 B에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위, 위, 위.
아, 있구나.
야, 호출내줘, 호출내줘.
남았습니다.
어? 그렇지.
야, 야, 프렌치 뭐야?
아니 뭐야? 호출내줄 잡았어?
야, 프렌치 뭐야? 아니 이 새끼는
왜, 왜, 왜?
나 피크 안 했었네. 아씨.
잠깐만 복원이 복원이 일서?
뭐야?
야, 저땜
야, 보, 본, 본 레전드.
저땜. 저땜 짐.
어, 강혜린? 양호이잖아. 재미가 갔나요? 네, 맞습니다. 야,
키타, 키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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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야,
It's B, it's B. 야, 불벽 나이스, 불벽 나이스.
나 아니야. <laughs> 저거 나 아니야.
나이스! 그거야! 스피드 그렇게 하는 거야.
에우, 에우. 에우 에우.
하고 연막을 쳐버려.
때렸어, 혀 때렸어.
다음.
그거야, 그거야!
총이다.
셰리프 먹을 사람. 나. 언니 드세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니, 여기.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물어 물어.
이건 셰리프가 아니라 고스트야.
물어 물어.
누가 나의
물어 물어.
단단하지.
좋게 좋게.
어.
어.
나 무서워.
오.
오. 아니 유연선 헌터 그냥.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이건 무조건
구석 핀다. 이거 구석 핀다.
제거
어?
이거 구석 펴. 이거 구석 펴.
우리 백사에 사람 한 명 있어.
됐다.
너, 너, 너 괜찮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 명 잡았어.
아, 나는 왜? 아우, 스발. 아우 그냥, 아우 그냥. 아, 내가 갑자기 마크가 또 안 땡겨. 헤럴드에서 너무 채광을 많이 했어. 많이 했는데?
됐다. 뭐야, 필름 떴다.
야, 나 페럴드에서 씨.
볼 수 없을걸?
더블.
거기서 좋은 거라고 해봤자 무기 그거 어, 품질 노리는 게.
아까비. 진짜 잘 싸워준다.
어, 됐다.
그냥 어때?
어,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저는 가방을 못 해서 걷는 속도를 늦췄어요.
네. 땄다. 아, 이겼다.
근데 기준이 여기인 건가?
근데 나도 지들이면 못 이김.
그거 아, 오랜만에 빨리 그거 어디 있는데?
기준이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둘 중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내가 그걸 딸 수가 없어.
여기 거기 여기 화산지대.
아니, 근데 이거 두 개를 싸울 수가 없는데?
제가 방향 방향 보여드릴까요?
강투로 끌어내렸다. 오, 강투로 내려왔다. 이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박 무, 무한 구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 준영아.
위치가 어디예요?
나 나중에는 배불렀잖아, 그냥.
그 걔, 걔요, 걔요.
그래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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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했어.
와 아니 팬킹에 느긋함에 못 버텼어 씨발로.
어, 이, 이렇게 양옆으로?
그리고 밤이라서 더 안 보여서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남았습니다.
낮에 해요. 자고 나서.
깜짝이야. 뭐야 이 새끼.
어 느긋함 못 보자. 빤말을 어떻게
강화해요 나한테.
어...
이쪽으로 오셨네?
무섭다.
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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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야 저기 사이로 들어가자.
어, 이렇게, 우와.
어, 미안.
아직 못하지 않아?
뭐라고?
아직 못하지 않아요?
클로버인가?
연막 투하.
걔는 나온 지 많이 오래- 오래됐어요.
뇌지 선물이다.
뭐라고 아래에 있어. 어 근데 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명 처치.
와!
대충
한 명 남았습니다.
아래 오른쪽 오른쪽부터. 아 까비.
아, 까비.
어, 어, 또가 저기 안 어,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변화의 바람이야.
어? 어, 봐주는 거야?
바짝 차리자고.
아니, 이렇게 봐준다고? 아 괜찮아.
나이스 지금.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
스파이크
어, 위에 올라갔어. 그렇지.
자극제 신호기 설치.
뭐 튀겨도 돼. 아까비.
연막탄 투하.
설치. 앞에 그냥 아이고 아이고 백사 잡았고. 앞에 이 설치해도 돼. 어 거기 앞에. 오 가짜 이거 가짜. 어 뭐야 이거 또. 백사 주지 백사 주지. 네, 뒤 뒤 뒤 뒤 뒤 왔다 뒤 왔다 뒤 왔다 뒤 왔다. 뒤랑 위야 보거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앞에 앞에 뒤로 빼도 돼. 그렇지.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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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누가 노땅이라고?
아니 이게 너?
할 수 있어.
레전드 레전드. 삼 잘 버텼다 이제.
A의 적 발견. 센서가 장벽 설치.
야 백사 왔다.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뭐야?
근데 야미.
세 명 잡아주면서.
어 개잘했는데.
스파이크 해체.
고마워.
됐어.
중요한 거였어?
변대 붙긴 했어. 백사 있다.
시절 당했어. 재장전 중.
어?
뭐야 뭐야.
백사 하나 여기 밑에 하나 언더 하나 다시 잡았다.
사이트 클 사이트 클.
나 스파이크 없어. 스파이크.
스파이크 저 폭 하나 너야. 폭 하나 너야.
적 발견.
까비 까비 괜찮아. 어제 천천히 해.
헤븐에 브림스톤 있었어.
재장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피조이 몰래? 피조이 위에 있나? 어, 피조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
연막 투하.
A에서 적 발견.
킬조이도 헤븐이다.
내려갔다. 정원 갔다 정원.
위에 한 명 있는 듯?
야 뭐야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낙하 낙하 낙하. 이거 나무 나무 나무.
내 주연본 어디 갔어?
어 왜 이렇게 보면 뭐야 이거?
내, 내, 빨리 내 주연본 어디 갔지?
나이스.
싸가지 없는 새끼.
이대로 계속하자고.
아, 내 지원본 가고 싶은 데가 아니야.
따라잡히는 거야.
<laughs>